초램에프앤비 메가 양 프렌치랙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부드러운 식감과 잡내 없는 맛에 극찬을 보내셨습니다. 특히 양고기를 처음 시도해보는 가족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아이들이 양고기를 잘 먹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했답니다. 신선도가 뛰어나고 냉장 상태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다는 리뷰도 많았어요. 가격 대비 양도 적당하고 고기 자체가 두툼해서 스테이크처럼 구워 먹어도 정말 맛있답니다. 여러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특히 숯불에 구우면 더욱 풍미가 살아난다고 하니 다음에는 바베큐 파티를 계획해봐야겠어요. 양고기에 대한 걱정은 이제 그만. 초램에프앤비 메가 양 프렌치랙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져보세요. 재구매 의사가 충분히 있는 제품이라 꼭 추천드립니다. 횡성한우 일 플러스 플러스 등급 치마살 구이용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고기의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에 감탄하고 있으며 특히 고기에서 느껴지는 풍미가 일품이라고 평가합니다. 신선하게 배송된 고기는 누린내가 전혀 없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맛을 자랑합니다. 이백 그램의 양은 성인 두 명이 한 끼에 적당히 즐길 수 있는 양으로 간편하게 구워서 먹기 좋습니다. 여러 번 구매해본 고객들도 지속적으로 만족하며 재구매하고 있다고 하니 특별한 날이나 소중한 사람과의 식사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맛과 품질 모두 뛰어난 횡성한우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진포크 한돈 오겹살 구이용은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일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고기의 신선함과 풍미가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하고 있습니다. 기름기가 적당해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며 잡내 없이 깔끔하게 구워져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특히 김치찜이나 쌈으로 즐기면 더욱 맛있답니다. 아이들도 먹기 좋고 성인들 입맛에도 잘 맞아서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까지 뛰어난 한돈 오겹살, 집에서 간편하게 고기 파티를 즐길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다음번에도 꼭 다시 구매할 의사가 있습니다.